작업해봐, 작업해봐. 봐줄게.
우와 마라! 우와 마라!
<laughs> 아, 씨. 나 진짜.
미안.
저 가면 되지 뭐. 괜찮다.
나도 무서웠다. 아니 왜 이러냐, 왜 항상 두 명이냐고. 야, 어떻게 개꿀.
트위치?
여기 하나 더 있지.
야, 디퓨저 다운.
아우.
이게 핑계에 3층 그 라우.
거기서 한 명 딴다. 가만히 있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방금 봤다, 봤다, 봤다. 기다려.
그 에임 놓칠 것 같은데, 얇아서.
아!
내 말 맞지?
조용해. 컷.
아까 이거 뒤에.
온다, 온다, 온다. 오, 야, 옆에. 오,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오! 오!
거기 있었다.
여긴가?
아, 뭐하니? 진정해라.
<laughs>
알지?
그래, 니, 야, 긴장하지 말고. 어디야?
여기다 니 옆에 뚫려있지.
여기냐!
Last, last, red, last red. Last red.
우디 한번 보여줘. 우디 한번 보여줘.
야, 여기, 여기, 아니다, 아니다. 나왔다, 나왔다. 중계, 중계, 중계. 축. 내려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디퓨저 있어.
오케이.
야, 설치한다. 설치한다고.
디퓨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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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 쭉. 구석에, 구석에.
오!
세레머니 안 보이지나? 어디야? 바로 하게.
요! 예! 요! 예! 요! <laughs> 라스트 못타. 뛰어!
뛰어.
나이스. <laughs> 다 뛰어가는 것 봐라.
아.
<laughs> 다 뛰어가는 것 봐라.
귀엽다, 뛰는 거.
Wait a minute.
Enemy drone is moving into position for scan.
트위치 드론 또 있디.
로비, 메인 로비야.
다시 컷.
Drone moving into scan. Starting time.
몰라, 아직 어떻게 될지 몰라.
석양이 진다.
우리 계단?
Follow 고맙습니다.
이렇게 끊어줘야 돼. 그치? 캠 보고 있어.
복도 2층.
Op 4 last stop standing.
2층 해치 쪽.
응.
음.
계단 왔다.
몇 살이? 아, 모르네.
Op 4 eliminated.
모르네, 모르네.
Mission successful.
Follow 너무 고맙습니다. 내가 굴릴게.
어. 잡았어, 잡았어.
굴리자마자 뺏긴 거 실화가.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어.
<laughs> 굴리지 <laughs> 던지자마자 뺏기는 거 실화가.
아니, 바로 머리 보이던데?
씨. <laughs>
아,
오오오, 뭔데?
야, 내 혼자 좀 나온다고 진짜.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지진방 조심.
Bomb has been located.
이거 한 명 발견할게.
다 해라, 뒤에. 열면 돼.
안 열려.
에코 왕자.
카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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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치 카페 모치 카페 모치. 나이스.
도치 다운.
카페 죽었다. 하나 더 있을 수도.
Op 4 last operator standing.
Last 반대쪽이다.
그래서 내가 보고 있다, 보고 있다.
피니시.
나이스, 우디.
Op 4 neutralized.
어허.
Successful.
다 잡아야 돼. 에임 위로 올려라.
10 seconds left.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온다.
5 seconds to go.
하나 더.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와, 와,
You've reached the time limit.
어.
내 너무 무서웠다. 저기 진짜 매버릭 꺼놓은 거 봐라, 씨.
<laughs>
<laughs> 진짜.
어디. 내려가, 내려가. 내가 벽난로 계단 볼게. 벽, 저기 있어?
어, 주방했어.
주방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가 막고 있을게. 짝방, 짝방. 짝방 있다. 할수 있. 나이스, 우디.
Op 4 neutralized.
어.
개새끼야. <laughs> 아야.
아,
별로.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나이스 우디.
우디 뭔데 1등인데? 아, 아까 거기서 직출해서 개꿀 빨았네 임마 진짜.
오, 우디. 오, 끌어치기.
Op 4 has located a bomb.
야, 이거 사이트 들어왔다 3층. 나이스.
피아노의 디퓨저.
오케이.
야, 흰개. 아니 VIP.
예?
연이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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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봐봐.
어, 오케이, 오케이. 중계?
중계 쪽 봐봐. 하나 올라올걸. 우디야 좀 치아봐라 이거. 드론 좀 치아. 아, 그래. 중계 사운드 들린다 계속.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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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
예.
아니 좀 이거 좀 치아봐라고 내 보고 있다고 우디야. 내가 보고 있는데 왜 자꾸. 야, 이거 중계 사운드 더 들린다.
어.
아야야야야, 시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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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있다 누워있다 시네치 누워있다.
One Op 4 remaining.
컷.
시네치 나오. 이거 1층 중계 사운드인데?
빨개.
15 seconds.
나이스 우디.
Op 4 eliminated.
컷.
아니 우디씨.
Mission successful.
아니, 내가, 내, 좀 보자. 나도 살아있는 사람으로서.
아니 보고 아니 살아있으니까 내가 봐야 될 거야 이거.
<laughs>
진짜 또라이 진짜. 니 내.